우리가 오늘 함께 살펴봤던 본문 잠언 십팔 장에는 자신의 소욕만을 채우려는 사람의 특징이 소개되고 있습니다. 그들은 육신의, 육신의 소욕대로 행함으로 참 지혜, 즉 하나님의 말씀을 배척합니다. 일 절 말씀을 보시겠습니다. 무리에게서 스스로 갈라지는 자는 자기 소욕을 따르는 자라 온갖 참 지혜를 배척하느니라. 그들이 가지는 소유의 특징이 무엇인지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는 자기 주장이 강합니다. 이 절 말씀입니다. 미련한 자는 명철을 기뻐하지 아니하고 자기의 의사를 드러내기만 기뻐하느니라. 자기 주장만 강한 모습은 지혜로운 사람의 모습이 아닙니다. 성경적인 그리스도인의 모습은 나의 의사만 주장하기보다 다른 일을 먼저 생각해야 합니다. 두 번째로 말로 다툼을 만듭니다. 육 절 말씀을 보시겠습니다. 미련한 자의 입술은 다툼을 일으키고 그의 입은 매를 자청하느니라. 말로 다른 사람에게 상처를 입히고 다툼을 만드는 사람은 결코 지혜로운 사람이 아닙니다. 그는 말로 멸망하게 됩니다. 특히 영적인 삶을 살지 못하는 것이죠. 세 번째로 게으릅니다. 구 절 말씀입니다. 자기의 일을 게을리하는 자는 패가하는 자의 형제니라. 자신이 맡은 일에 최선을 다하는 사람이 바로 성경적인 사람입니다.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시간과 장소에서 최선을 다할 수 있어야 합니다. 네 번째로 교만합니다. 십이 절 말씀입니다. 사람의 마음의 교만은 멸망의 선봉이요 겸손은 존귀의 길잡이니라. 우리의 모습은 교만과 겸손 이 두 가지 중에 하나일 수밖에 없습니다. 하나님은 겸손한 자를 존귀하게 여기십니다. 우리는 교만을 버리고 겸손함으로 하나님 앞에 설 수 있어야 합니다. 다섯 번째로 성격이 급해서 남의 말을 잘 듣지 않습니다. 십삼 절 말씀입니다. 사연을 듣기 전에 대답하는 자는 미련하여 욕을 당하느니라.
본문은 성격이 급해서 남의 말을 잘 들어주지 않은, 않는 것은 단순히 성격의 문제가 아니라고 말합니다. 그런 사람을 미련한 사람이라고 말을 합니다. 참된 그리스도인은 또한 남의 말을 잘 들을 수 있는 사람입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온전한 그리스도인은 육체적인 소욕을 버리는 사람입니다. 본문에서 말하는 육체적 소욕은 일상에서 우리들의 삶에서 너무나 자주 나타나는 모습들입니다. 자기 주장이 강하고 말로 다투는 것, 게으르고 교만한 것, 성격이 급해서 남의 말을 잘 듣지 않는 것까지 이 모든 모습을 버리고 참된 지혜의 사람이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 말씀이 그런 모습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겸손한 모습으로 서는 사람이 바로 참된 그리스도인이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우리를 통해서 사람들의 관계가 회복되고 또 우리들의 모습을 통해서 세상이 변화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겸손히 주님 앞에 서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말씀을 기억하시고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